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 거고요. 안에는 이렇게 오프숄더 스트라이프 티를 입어줬고 위에는 트위드 자켓을 입어줬어요. 검은색 트위드 자켓을 입어줬고 밑에는 이제 워싱 들어간 청바지를 입어줬고 밑에는 컨버스를 신을 것 같아요. 검은색 컨버스 신어주고 가방은 스탠드 오일의 포스트백을 매줬습니다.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갔다 올게요. 안녕.
너무 많이 여기로 가는데요? 여기로 가세요. 여기로 가세요.
한 번 나왔을 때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근데 이게 먹방 브이로그 아니잖아.
야, 나 하나씩 해.
Oh yeah!
나는 누구 먼저 한 명 해봐.
그래, 한 명이 누구 해봐.
후드티랑 얘는 카키색 패딩을 입어줬고 밑에는 체크 캉캉 스커트를 입어줬습니다. 아마 신발은 검은색 컨버스를 신을 것 같기는 해요. 가방은 패딩백을 매줬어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는 똥머리로 묶어줬고 저는 이렇게 나가볼게요. 안녕. 오, 이게 뭐지? 가방인데 카메라로 보는 색감보다 이렇게 실제로 봤을 때가 더 예쁘거든요. 컬러감이 조금 더 노란기 도는 쨍한 그린 색깔이라서 딱 햇빛에 비춰봤을 때 예쁠 것 같긴 해요, 색감이. 또이뜨라는 브랜드의 가방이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웬만한 건 다 들어갈 것 같고요. 여기에 좀 넓게 쓰고 싶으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 만약에 수납이 별로 없다 그러면 얘를 조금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해도 옆에서 보면 약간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묶어서 짧게 바게트 백처럼 멜 수도 있거든요. 그냥 숄더백처럼 멜 수도 있고 이렇게 짧게 또 가능하다는 점. 이건 뭘까요? 이건 뭐지? 코스터인가? 예쁘게 잘 메고 다녀볼게요.
짜잔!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 안에는 이제 블랙 티셔츠에 밑에는 주컷 팬츠를 입어줬고 위에는 이제 카멜색 핸드메이드 숏코트를 입어줬어요. 그리고 어깨에는 이제 볼레로인데 두께감을 주기 위해서 좀 두께감 있는 니트 볼레로를 어깨에 걸쳐줬고 가방은 가죽 가방 매줬습니다. 밑에도 검은색 팬츠에 맞춰서 굽 있는 스웨이드 부츠를 신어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나가볼게요. 안녕. 오늘은 이렇게 <laughs> 입었고요. 안에는 검은색 티셔츠를 입어줬고 밑에는 자카드 팬츠를 입어줬어요. 이거는 좀 비침이 있어서 안에 속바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에 좀 속옷을 신경 써서 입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는 이런 카키 그레이 자켓을 입어줬습니다. 팔은 걷어서 고무줄로 고정을 시켜줬고요. 이거는 저번에 산 또이뜨 가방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입어주고 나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그걸 뭐라 그러지, 이름을? 그 코스 요리로 나오는 스시 이름이 뭐지, 그게? 초밥. 아,
요 벨트랑 레이어드 티셔츠를 샀습니다. 벨트는 검은색 가죽 벨트를 샀고요. 소가죽 벨트를 샀고 기본 벨트가 없어서 이런 여성이 착용하기 좋은 벨트 사이즈예요.
요거는 이 티셔츠에 이제 요 위에다가 이 나시를 이렇게 레이어드 해서 입는 건데 너무 예쁜 거예요. 밑에다가 이제 카고 팬츠 입으셨는데 너무 예뻐서 입으려고 샀습니다. 재질은 그냥 면. 살짝 이렇게. 오늘 저는 이렇게 입고 나갈 거고요. 안에는 이제 셔츠, 하늘색 스트라이프 셔츠 위에 니트 조끼를 레이어드 해줬고요. 그리고 이렇게 카라 빼줬고 그 위에는 오늘 쌀쌀하다고 해서 스웨이드 자켓을 입어줬고요. 밑에는 검은색 울스커트를 입어줬습니다. 머리는 똥머리로 해줬어요. 저는 이렇게 나가볼게요. 안녕. <laughs>